예, 안녕하세요. 사주분석 전문가 하늘도사입니다. 오늘 분석해볼 사주는 래퍼이자 아이돌 가수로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지코씨 사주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나를 상징하는 일간은 계수일간입니다. 계수는 작은 시냇물을 상징하는 글자인데요. 계수일간은 머리가 총명하고 섬세하나 다소 생각과 걱정이 많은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계수, 수기운은 암기력과 음악적 재능을 나타냅니다. 일간이 수기운이거나 사주상 수기운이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음감이 발달된 경우가 많습니다. 그 다음 사주상 중요한 월지에 유금 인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 금기운이죠. 이 금기운은 자신만의 기준이 명확하고 완벽주의 성향이 있습니다. 맺고 끊음이 정확합니다. 다만 다소 융통성이 떨어지며 흑백 구분이 명확하므로 싫은 사람은 절대로 안 만나는 등의 그런 구분이 명확합니다. 또한 이 사주에서 금기운은 육친상 인성인데요. 인성은 부모복, 특히 어머니복과 인기를 나타냅니다. 이 인성이 발달되거나 강한 사람들은 여성분들에게 보호 본능을 일으키게 하는 매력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문서나 부동산복이나 저작권 혹은 자기만의 작품 등을 의미하는데요. 따라서 지코 씨는 부동산이나 자기 작품이나 자기 저작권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구조로 가는 것이 유리합니다. 다만 사주상 사업적으로 중요한 관성이나 재성이 그 잘 자리 잡고 있는 건 아니어서 사업적으로 가면은 좀 위험합니다. 그리고 이 인성은 재주를 나타내는데요. 이렇게 인성이 강한 사람들은 무엇 시키면은 곧 잘하게 됩니다. 보통 재주가 많다고 하죠. 따라서 인성이 발달된 사람들 중에 요즘 아이돌이나 연예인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이 사주는 첫 대운, 그 팔 세 대운부터 인성의 금기운이 들어오므로 그 부모복은 굉장히 큰 사주라고 보여집니다. 요즘은 사십 대 전의 연령대 사람들에게는 특히나 이 부모복이 중요합니다. 성공을 하는 데는 부모복이 중요한데요. 지코 씨는 부모님 복을 그 든든하게 타고난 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유금 옆에 신금 인성의 기운이 같이 붙어 있고, 또한 운에서 그 지지 사유신 요 지지들이 합을 해가지고 금기운이 더더욱 강해집니다. 사주상 오행은 적당히 많으면 좋지만 너무 많으면 부정적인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. 일단 이 사주는 팔 세 대운과 삼십팔 세 대운, 네, 이제 금기운이 합을 해서 합쳐져서 너무 많아지게 됩니다. 또한 너무 많은 이제 그 금기운 때문에 건강상으로는 폐나 호흡기 쪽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해입니다.
그리고 이 금기운이 목기운을 공격해서 그 목기운이 상징하는 뼈나 피부 건강 쪽, 아, 뼈나 피부 간 쪽의 건강에 문제도 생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금기운은 그 집착이나 강박, 혹은 공황장애 같은 정신적 질환을 일으킬 가능성도 있는데요. 또한 사십팔 세 이 대운 전까지 요 수기운, 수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수기운이 상징한 어떤 그런 우울증 같은 그런 질환들도 조심해야 됩니다. 또한 이 삼십팔 세 대운에는 그 구설수나 본인의 명예하락 등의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예, 이때도 그 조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운 자체는 그 비겁, 이 수기운의 비겁에 자신의 끼를 이용하는 운으로 삼십팔 세 대운까지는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, 가수라는 직업으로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다만 큰 돈을 벌더라도 이 금수의 기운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그 정신적으로는 지치고 힘들고 하는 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꾸준한 건강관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십팔 세 이후에는 그 식상의 목기운으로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는데요. 초록색 기운이 목기운입니다. 그 식상의 표현력과 그리고 남을 성장시키는 이런 운으로 강력하게 들어와서, 어, 자기 본인의 가수 활동을 계속 이어가는 것도 괜찮지만 그 다른 사람을 성장시키는, 뭐 예를 들어서 다른 그 아이돌 가수들을 기획하고 키우고 하는 그런 일 등도 그 잘 맡고 잘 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까지 지코 씨 사주 분석해 봤고요. 예, 다음에 다른 그 유명인 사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